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대장동 아파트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건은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대장동 소재 판교대장중학교 북측 인근에 위치하며 부근은 택지개발지구로서 아파트, 학교, 임야 등이 혼재된 지역이며 공동주거지로서의 주위환경 보통입니다. 본건까지 차량 접근 가능하며 인근의 간선도로변에 대중교통편인 노선버스 정류장이 소재하여 대중교통사정 보통입니다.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 임의 2023 타경 63852 아파트 경매 정보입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판교대장로 7길 16 힐스테이트 판교엘포레 606동 11층 1101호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19억 5천만원입니다. 경매 개시일은 2023년 10월 10일, 청구금액은 14억 4024만 1,573원입니다. 건물 면적 128.23제곱미터, 38.79평이며 대지권 미등기이나 매각 목적물 및 평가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1회 유찰 후 최저입찰가는 감정가 대비 70%인 13억 6,500만 원이며 10월 21일 오전 10시 제3별관 1층 제5호 법정에서 매각 진행합니다. 도시지역, 지구단위계획구역, 도시개발구역 등의 토지이용계획에 속한 물건입니다. 위생, 급배수, 지하주차장, 엘리베이터, 시설 등을 갖추고 있으며 본건 아파트단지 북측, 동측 및 서측으로 노폭 약 18m, 남측으로 노폭 약 12m의 아스콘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입주년도 2021년 7월, 총 8개 동, 총 464세대의 아파트이며 난방은 열병합 지역 난방입니다. 내부 구조는 방 넷, 욕실 둘, 주방 및 식당, 거실, 드레스룸, 발코니 등입니다. 공급면적 157.95제곱미터 중 전용면적은 128.23제곱미터이며 전용률 81%에 해당하는 세대입니다. 채무자, 소유자가 전입되어 있으며 한국경매 전입세대 열람조사와 외국인 체류 확인서 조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